고맙습니다.
아, 들어오기 전에 제가 인사를 해야 됩니다. 저 부인 중에 부인 설경구 부인 역을 맡은 염혜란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준상입니다. 네, 오늘 영화 보시면서 잊지 마십시오. 재미, 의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은희 변호사 역을 맡은 배우 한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 저희 영화의 홍보요정 특별 서포터즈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른 분들처럼 멋있게 못 입은 게 이제 연습하다가 갑자기 올라오게 됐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성태입니다. 저 오징어 게임 때 함께 찍은 영화입니다. 그래서 몸이 상당히 큰데 적수랑 헷갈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조현수 역할을 맡은 배우 배유람입니다. 어, 손흥민 비티에스 소년들 Let's go!
네, 하주혁 역할 맡은 배우 박희진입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년들에서 권창호 역을 맡은 김동영이라고 합니다. 어, 좋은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년들에서 서병원 역할 맡은 김경호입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년들에서 어린 권창호 역 맡은 김시윤입니다. 소년들의 이야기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년들에서 어린 서병원 역을 맡은 김도엽이라고 합니다. 관람 재밌게 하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영화 보시고 주변 분들한테 많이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린 전승우 역할 맡은 배우 조현우입니다. 따뜻하고 묵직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승아 역할의 서혜화입니다. 좋은 영화와 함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혜미 역의 정예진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연수처 역할의 이가경입니다. 어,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좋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희 역의 배우 윤설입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감독 정지영입니다. 저 유준상 씨에 의하면 이 영화는 재미도 있고 의미 있답니다. 여러분들 그걸 찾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아까운 시간이 되지 않을 것을, 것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배우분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